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솔라나입니다. 네, 솔라나 관련해서 제가 말씀드릴 내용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 키게 됐습니다. 자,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확실히 2분기부터 서서히 방향을 바꿔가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순히 기술적 반등을 넘어서 특히 최근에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추세 전환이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제가 이미 여기서부터 여러분들께 강조를 많이 드렸었죠. 네, 이 솔라나를 통해서 여러분들 올해는 반드시 한번 자산 점프를 하셔야 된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요. 이제 앞으로 중간중간에 가격 변동성이 발생을 하게 될 텐데, 자, 이렇게 흔들릴 때 가지고 계신 물량 절대로 털리시면 안 되겠고요. 반드시 일정에 맞춰서 쭉 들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야만 올해 원하시는 자산을 만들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그럴 만한 이유가 있죠. 지난번에 설명을 드렸는데 이 구간에서 최대한 물량을 많이 모아 가셔야 된다. 자, 왜 그러냐? 지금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 lockup 해제 이벤트 일정이 이제 곧 다가오게 되거든요. 자, 이 lockup 해제 이벤트라는 게 뭐냐면요. 이 솔라나의 물량을 크게 들고 있는 보통 고래라고 하죠. 요 특정 메이저들이 이 바닥권에 지금 묶어놓고 있는 물량들이 있습니다. 일정 기간 물량을 집중 매집을 하면서 동시에 매도를 못하게 묶어놓은, 말 그대로 lockup을 걸어놓은 물량들이 있는데, 이 물량들을 결국에는 나중에 이제 가격을 쭉 올려놓고서 다 수익 처리를 하게 되겠죠. 자, 근데 이 처분해야 되는 물량 사이즈가요, 이번에 정말 어마어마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약 20조 정도로 지금 추정이 되고 있거든요. 이 정도면 지금 이 솔라나 시가총액의 무려 15% 정도나 되는 수준인데요. 자, 근데 이렇게 큰 돈이 여기서 다 빠져나가려면요, 이게 웬만한 상승으로는 다 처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에는 몇 번에 걸쳐서 파동을 만들면서 최대한 크게 시세를 뽑아놓고 이 끝에서 이제 lockup을 풀고 빠져나가게 될 텐데, 보통 이 코인 시장에서 이 lockup 해제 이슈로 올라가는 이 상승률은요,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크게 나옵니다. 적게는 뭐 세 자리서부터 시작해서 많게는 네 자리까지도 나올 수가 있는 이벤트인데요. 아직 솔라나는 당연히 시작을 안 한 거고요. 본격적인 랠리가 시작이 되면 요 일정에 맞춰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중요한 게 요 이벤트가 나오기 전에 좀 미리미리 대응을 해 놓으셔야 나중에 이 수익도 극대화가 가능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그 일정 부분을 좀 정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자료로 가져온 건데요. 이게 대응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솔라나를 들고 계신 분들 중에 아, 나도 이번에는 코인으로 제대로 한번 수익을 내보고 싶다, 나도 이 정확한 일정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를 하나 남겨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왼쪽에 보이시는 번호로 솔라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남기시면 제가 요 일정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단기적으로는 좀 변동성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혼자서는 판단이 좀 어려우실 거예요. 가격이 움직일 때마다 이걸 지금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더 가져가 봐도 되는 건지 혼자서 결정하기가 좀 어려우실 수가 있는데, 자, 이 부분 확인하시고 결정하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니까요. 지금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 대응을 하실 때 꼭 집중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 시세의 끝에서 이제 lockup이 풀렸다라는 이슈가 뜨게 되겠죠. 자, 그러고 나서 보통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요. 이 차트가 서서히 떨어지는 게 아니라 곧바로 곤두박질을 치게 됩니다. 이게 끝날 때는 또 걷잡을 수 없이 급락이 나오는 게 이 lockup 일정 차트 패턴 중에 하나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급락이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물량을 정리를 하셔야 되는데 그 타이밍이 바로 이 lockup 해제 2주 전입니다. 자, 2주 전. 요때부터는 이제 정리를 시작을 하셔야 돼요. 바로 요 기간이 나한테 충분한 수익도 주고 또 동시에 이 급락도 피하는, 즉 수익성과 안정성이 동시에 확보가 되는 그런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요 디데이 2주 전부터 분할로 매도를 하면서 물량을 다 정리하고 빠져나오셔야 되는 부분 중요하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 이 lockup 해제일 D-2주 전까지 올라가는 이 과정이요, 이게 굉장히 험난할 거라는 겁니다. 가격을 계속 흔들면서 올라가게 될 건데요. 이 변동성을 꼭 버텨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막상 여러분들께서 어느 정도 수익이 나고 있는 상태에서 가격이 흔들리다 보면 이 심리가 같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쵸? 잠깐이라도 투매가 나오면 이 수익률이 갑자기 확 낮아지는 게 눈에 보이다 보니까 매도 심리가 강해지게 되는데 요때 이제 버티기가 힘들어서 너무 빨리 매도를 하시면 이 원하시는 수익을 못 가져가게 되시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 일정 자료를 직접 확인하시고 이해를 하시는 게 그 변동성을 견뎌낼 수 있는 힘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떤 분들은 뭐 조금이라도 수익 나면 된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가 있는데, 자, 이 lockup 해제 이벤트의 평균적인 기대 수익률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쵸? 자, 여러분들 이 lockup 해제 이벤트가요, 자주 있는 일정이 아닙니다. 이렇게까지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이벤트는 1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하는 정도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번 기회에 이 시드 레벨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를 드리는 거고요. 자, 다시 말씀드리면 이 변동성에 흔들리면 안 되겠다. 그리고 또 욕심 부리지도 말고 꼭 이 일정을 지켜주시는 부분 유념하셔야 됩니다. 특히 이번 건이 규모가 크기 때문에 지금까지 코인으로 아직 이렇다 할 수익을 못 보셨던 분들은 이번에 이 솔라나 이벤트로 기회를 잡으셔야 됩니다. 재차 강조를 해드리고요. 안 그래도 제가 지난번에 문자 보내신 분들 이 솔라나 lockup 일정 관련해서 대응 자료집도 같이 보내드렸었는데 아직 못 받아보신 분들 계시면 요청 주시는 분들 한해서 다시 한번 이 자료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보자분들도 계시다 보니까요, 제가 하나부터 10까지 좀 쉽게 정리를 했거든요. 네, 그래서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번호로 솔라라고 두 글자 문자 남기시면 아직까지 이 대응 자료 못 받아보신 분들 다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강조를 드리지만 이 기회라는 게 그렇게 자주 찾아오질 않습니다. 더군다나 이 lockup 해제 이벤트는요, 일단 튀었다 하면 수백 프로 이상 터질 수가 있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이번에 잘 활용을 하셔야 돼요. 네, 전략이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요. 여기 나와 있는 원칙들만 잘 지키시면 올해는 뭐 추가적으로 다른 코인들은 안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화면에 나와 있는 번호로 솔라라고 두 글자 문자 남기시면 확인이 되는 대로 순차적으로 요 대응 자료집 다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